저희 회사는 미디어 커머스 회사입니다. 스타벅스는 문화 공간을 판매를 하고 파타고니아는 환경 운동에 대한 콘텐츠를 판매를 하죠. 저희는 경험의 콘텐츠를 판매를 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미디어 커머스를 지향하는 가장 큰 이유는 소비 패턴의 변화에 있습니다. 예전에 밀키트를 구매한다는 것은 검색창의 밀키트를 검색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죠. 근데 요즘의 구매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즉 타인의 경험을 공유하는 SNS를 시작으로 구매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변화가 보이죠.
토마토 파프리카 AI SaaS 플랫폼 기반 생산량 예측 자동 재배 greenhouse 운영관리 AI 솔루션 팜스의 스마트팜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 재배 생산량 예측 AI SaaS 플랫폼에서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재배 농장에 저희 자동 재배 생산량 예측 모델을 서비스해서 자동 재배가 되어 재배가 규격화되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이 그림에 보시면 그 왼쪽에 있는 그림이 전북농업기술원 파프리카 농장에서 저희 스마트팜 시스템이 농장 내 복합 노드 게이트웨이와 API를 구성을 해서 설치된 모습이고요.
보시다시피 창업 당시보다 595%의 매출 신장과 전년 대비 218%의 성장을 이루었다는 것은 저희 회사의 농경영 시스템 솔루션이 이미 시장 검증을 마쳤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본 자료는 잡코리아 기업 정보 및 재무제표 관련 정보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농업은 그동안 비선호 시장이었습니다. 이제는 미래 산업으로 확장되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회사명에서 표현되는 것처럼 혁신 스타트 기업입니다. 네 가지 혁신을 기준으로 바다 소재의 혁신, 플라스틱 소재의 혁신, 기후위기와 식량 문제의 혁신, 그리고 친환경 제품 제조업의 혁신으로 생각만 하는 혁신이 아니라 행동하는 혁신을 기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을 사용하셨나요? 코로나로 인해 활성화된 배달, 택배가 증가됨에 따라 더욱더 많은 플라스틱 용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발표할 제품은 노령화된 농가의 획기적이고 편리성을 강조한 그리고 막대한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가축 분뇨 처리 시스템입니다. 4차 산업시대의 가축 분뇨 처리 방법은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듯이 그 넓은 대지와 그리고 시설 그리고 장치들이 상당히 많은 비용이 지금 투자가 되고 있는데요. 법령과 같이 어떤 주체는 축산업자인데 시설은 공공시설을 대부분 활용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옆에 사진처럼 대지와 그리고 시설, 설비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데이터 수집을 시작으로 앱 개발, 빅데이터 구축까지 성공하였습니다. 앞으로는 인공지능과 로봇까지 접목해서 곤충 시장을 선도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지난 3년 동안 곤충 스마트팜 사업화를 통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작년에는 시드머니 투자를 유치하였고 곤충 사육과 관련된 핵심 특허 기술이 4건이 등록되었으며 곤충 사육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곤충 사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반달소프트와 함께 다가올 미래를 함께 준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지금 개발한 제품은 호흡기계의 면역력을 극대화시켜서 면역 증진을 통해서 병이 걸리지 않게 하고 병에 걸리신 분도 빨리 치료 회복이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지금 제품화를 하고 있습니다.
플랜테리어는 플랜트와 인테리어에 조합된 신조어입니다. 특별한 플랜테리어 테리테라는 사진을 보시고 있는 유리 속 화원이라 불리는 테라리움을 기반으로 한 완성 제품, 체험 키트, 서비스 등을 포괄하고 있으며 기존의 화환을 대체할 수 있는 테라리움 화환을 특별한 화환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희 테라리움은 유리가 닫힌 폐쇄형 구조를 특징으로 수분의 내부순환 유도로 식물 관리에 수고가 적고 인테리어로 적합한 구조로 커스텀까지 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